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면서 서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보통 중국의 3대 명필하면 왕희지, 안진경, 구양순, 구양순, 안진경, 왕희지 3대 명필을 일컫는데, 오늘은 안진경의 당나라 시대의 안진경의 안근례비, 굉장히 유명한 법첩입니다. 안근례비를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좌에서는 10페이지 경자까지 쓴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11페이지 긴 장자부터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진경의 그 특징은 글씨가 좀 곡선이 많이 나오고, 또 갑자기 1분필에서 갑자기 3분필 굵게 눌러주는 이런 획들이 등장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특징이고요. 글씨가 좀 부드럽습니다. 아마 성격도 원만한 성격이 아니었겠나 그런 추론을 해봅니다. 자, 긴장자입니다. 자, 역시 여기도 파임이 잘 돼야 되겠죠. 자, 가로획 점점 눌렀습니다. 멈췄다가 다시 밀어 세웠죠. 자, 그 다음에 내려옵니다. 하나, 둘, 셋. 여러 번 면을 깎아서, 자, 가늘게 여기도 같은 간격. 자, 여기도 좀 굵지 않게 내려와 걷습니다. 조금 길게 나가서 아래 눌렀다가 바로 세워줍니다. 자, 요 절반 정도 나가서 살짝 내려서 면 바꾸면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돌아왔죠. 돌아서 내려가고 갑자기 이 위치에서 점점 눌러주면 원으로 약간 눌러서 왼쪽보다 약간 내려왔을 때 살짝 붓을 걷어 세워서 한 가닥을 가볍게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편안한 안자입니다. 하나, 간머리, 둘, 면 바꿔서 밀어 세워주고 가볍게 누르면서 왼쪽 눌렀다가 왼쪽으로 취해서 다시 붓을 세워줍니다. 가볍게 눌러서 그래서 팍 눌러줍니다. 점 찍듯이요. 짧게 갈방에 끌어주고 또 여기서 살짝 가늘게, 자, 점점 누르면서 내려가서 굵게 눌러서 오른쪽을 뽑다가 다시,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하나, 둘, 만나 서주고 면 바꿔서 가늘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굵지 않게 옵니다. 2분필, 1분필 정도 눌렀다가 끝에서 살짝 멈추면서 아래로 약간 꽁무니 누르면서 밀어, 세게 눌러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편안할 안자까지. 자, 다음은 나라 이름 로자인데요. 자, 역시 45도 깊이를 밀어서 누르다가 살짝 힘을 왼쪽 빼서 돌아가서 가늘게 다시 아래 눌렀다가 뒤집어 놓고 힘 빼고요. 자, 좀 나가서 가늘게, 자, 위도 가늘게 세게 눌렀다. 오른쪽이 굵게 눌러주는 특징이에요. 밀어서 갈고리 만들어주고, 자, 굵게 누르고, 가로는 세로는 굵게, 가로는 가늘게. 이게 특징입니다. 가로 가늘어요. <clears throat> 좀 멀리 떨어져서 세우고, <clears throat> 자, 간격을 멀리 떨어졌습니다. 자, 점점 눌러서 오른쪽 굵게, 자, <clears throat> 요 같은 위치에서, 자, 가로긴 가늘게, 오른쪽 세로는 굵게, 다시 왼쪽 갈고리 만들어 주고, 또 가늘게, 또 가늘게. 다음에 넓을 박자입니다. 자, 가로 가늡니다. 이거 특징이에요. 자, 세로기니까 가로획보다 약간 굵습니다. 눌러서 뽑는 듯 왼쪽 갈고리처럼 만들어서 세워주고요. 자, 역시 가늘게 <clears throat> 세로 약간 굵습니다. 가로 가늘게 오른쪽을 굵게, 오른쪽이 굵어요. 되게. 자, 또 가늘게 가볍게죠. 가볍게. 자, 또 세로기니까 약간 굵습니다. 또 가로획이니까 가늘겠죠. 눌러서 멈췄다가 약간 꽁무니 뽑는 듯 밀어서 눌러서 세워줍니다. 자, 오른쪽 돌아와서 굵게 누르죠. 자, 왼쪽 틀어서 밀어서 쓰러지고 점점 힘 빼고, 자, 갈고리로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점 살짝 찍어서 내려오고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배울학자입니다. 자, 배울학자 하나, 둘, 가로, 세로, 가늘게, 또 가늘게, 또 가로니까 가늘게, 오른쪽 세로니까 굵게 누릅니다. 또 가늘게, 가볍게, 가늘게보다는 가볍게라는 표현이 좋겠네요. 자, 교차점 중심 잡히게요. 자, 또 요거 세로 계통이 약간 굵죠. 자, 가로는 가늘입니다. 가늘어. 세게 눌렀다가 오른쪽 굵게 점찍 눌렀다가 밀어 세워서 갈방향으로 쭉 뽑아주고요. 자, 역시 가늘게 눌러서, 자, 여기 세로니까 굵게죠. 굵게 면 바꾸면서 밀어서 갈고리 짧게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가로 획이니까 역시 짧게, 가늘게, 짧게가 아니라 가늘게요. 자, 눌러서 밀어 세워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 눌러 끄는 듯 눌렀다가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좀 속자인데 너무 크게 쓰다 보니까 여기가 공자를 쓰겠습니다. 순서 바꿔서 그래야 맞을 것 같습니다. 빌 45도, 요 각도가 45도라는 거죠. 요 각도가. 자, 우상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 왼쪽 밀어서 다시 약간 방향 바꿔서 내려놓습니다. 다시 살짝 눌렀다가 다시 면 바꾸어서 점점씩 뺍니다. 자, 가로니까 굵지 않아요. 눌렀다가 그 끝에서 살짝 왼쪽을 세워서 면 바꾸면서 누르면서 다시 밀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속자입니다. 속자 좀 올려 쓰겠습니다. 하나, 가늘게, 오른쪽 굵게 눌러서 굵게 짧게, 또 가늘게, 또 세로기통이 굵게 내려오다가 점점 힘 빼고 가늘게, 이때 팔꿈치 나가야 돼요. 자, 한 가닥까지 표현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가로 가늘죠. 조금 굵죠. 가늘죠. 또 오른쪽 세게 눌러서 굵게, 또 가늘게. 말하면 강약 강약이죠. 눌렀다가 좀 굵게, 또 이것도 눌렀다가 가늘게, 오른쪽 계통이니까 굵게, 왼쪽 틀듯이 밀어 세워서 방향 바꾸고 짧게 갈고리. 자, 부터 내려옵니다. 좀 굵겠죠? 다른 것보다 가로획보다는. 자, 눌러서 살짝 방향 바꾸고 중봉 잡아서 5, 4, 3, 2, 1 날카롭게 띄워주면 되겠네요. 자, 그롤 문자입니다. 살짝 눌러서 방향 약간 밀어서 세우고 바꾸고 내려오고 다시 밀어 세우고요. 자, 가로 방향 잡아놓고 가늘게 힘 다 뺍니다. 멈췄다가 다시 위로 밀는 듯 엎어서 끌다가 밀어줍니다. 자, 오른쪽 여기하고 점점 5, 4, 3, 2, 1 한 가닥까지요. 자, 여기서 살짝 눌러서 점점 누릅니다. 세로 계통이니까 누르죠. 세게 눌러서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약간 끌어 잡아당기듯 반대 밀어줘서 방향 잡아놓고 여기서 여기 특징입니다. 요거 들어갔다가 요거 손톱처럼, 맞아, 손톱 모양처럼 뽑아주는 것이 요거 특징입니다. 자, 그롤 문자까지 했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자, 더욱 우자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체는 약간 진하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가로 비필 45도. 자, 가로 갈 때 심 다 빼고요. 가늘게 하라는 거죠. 자, 조금 세로기 도니까 약간 가로보다는 약간 눌러서 쭉 내려가다가 점점 심 뺍니다. 서서히 5, 4, 3, 2, 1. 자, 이거 팍 눌렀다가 면 바꾸고 세워서 면 바꾸는 거죠. 점점 누르죠. 약간 올라가는 듯 꽁무니 오른쪽 뽑는 듯 밀어서 여기서 많이 세운 다음에 점점 힘을 빼는데 이때 팔이 먼저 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약간 곡선 엎어서 내려오다가 다시 밀어서 세웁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공자 아까 썼고요. <clears throat> 자, 준엘 고자입니다. 말씀원변의 옛 고자. 자, 직점이 가다가 밀어 세워서 아래로 내려 방향 바꿔서 내려오고 다시 밀어주고요. 자, 여기 가로획이니까 가늘게.
자, 여기 많이 안 나가고요. 여기도 가늘으니까 가늘게, 여기도 가로. 자, 세로 계통이니까 누릅니다. 가로 가늘게 세게 눌러서 굵게. 자, 여기 쳐주고요. 여기 가로 하나, 둘, 여기 세워서 끝을 위에다 놓고 아래 엎어서 눌러놓고 밀어줍니다. 팍 찍고 내려오고 힘 뺍니다. 요거 이제 가늘게 된 게 특징인데, 여기 자, 다른 건 다 굵었는데, 자, 내려서 밀어 세워주고, 요거 가로 가늘게 요거를 세게 눌러서 굵게 눌러서 내려옵니다. 이때 안 보이지만 밀어 세워서 갈고리 만들어 주고, 이거다 살짝 올려 놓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쓸 때 이 대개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에 찍을 땐 제 위치에 잘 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끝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끝 방향을 잘 못 보시는 경우가 있어서 글씨가 이제 결과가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처음과 끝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붓을 댔으면 어느 정도 굵기로 해서 어디까지 갔는지 잘 보시고, 어느 길이만큼, 이것도 마찬가지죠. 가늘게 눌러서 얼만큼 나갔는지 잘 보시고, 또 어느 위치에서 어디까지 왔는지 가로도 가늘게 해서 여기까지 멈췄어요. 좀 더 나갔네요. 여기까지 멈췄어요. 오른쪽으로 다 비워놓는 거죠. 하나, 둘. 자, 요거 오른쪽 위에서부터 내려오고 조금 굵게 만들어 놓고, 자, 요 위치에서 얼마큼 떨어졌는지 잘 보고요. 쭉 내려오고 점점 힘 빼고, 자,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같은 위치에서 오른쪽 하다가 내려오고 쭉 내려서 멈춰주고, 여기는 조금 올라가서 이 위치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가서 방향 바꾸고 내려오고 같은 위치에 쭉 끌어줘요. 이때 점점 힘을 뺍니다. 그럼 가늘어지겠죠? 자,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필압을 잘 조절해야 붓이 섭니다. 그걸 잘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자입니다. 벼 쓰랄 사자. 자, 여기 눌러서 밀어서 방향 잡아놓고 점점 힘 빼면 끌어, 이게 가늘어지죠. 눌러서 오른쪽 하다가 약간 왼쪽 아래 눌러서 밀어주고, 여기서 가로획 가늘게 눌렀다가 엎어서 끌 듯 밀어주고, 자, 오른쪽 세워서 내리고 방향 잡고 중봉 잡고 멈추고 쭉 힘 빼면서 끌어주고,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약간 그걸 벗어나서 왼쪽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수노란 숫자입니다. 구방변이요. 가로 하나 가늘게 조금 굵게, 또 가늘게 조금 굵게 올려서 세로니까 어떻게 굵죠? 쭉 왼쪽 곡선인 듯 내려와서 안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을 맞춰주고요. 여기 오른쪽, 자, 가로 45도 깊이 가늘게 올라가고요. 거의 이 위치까지 올라갔죠. 눌러서 방향 잡아놓고 쭉 내려오면서 힘 빼고, 자, 바로 뒤집어서 가늘게 눌렀다가 엎어주고요. 자, 이 위치에서 꺾어서 조금 굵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많이 안 나가죠. 자, 올려주고 오른쪽 굵게 눌러서 여기서 살짝 밀어서 여기서 세워줍니다. 자, 여기 하나 둘 가늘게요. 여기도 가늘게 하나 둘 숫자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마틀사자입니다. 자, 마틀사자. 자, 깊이 45도 눌렀다가 밀어 세워서 갈방에 자리 잡고 점점 힘 빼고 살짝 떨어지는 듯 눌러서 오른쪽 굵게 눌러 놓고 곡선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가는 식으로 곡선 처리, 살짝 뽑는 듯 밀어 세워서 누르고 쓰러지고 짧게 뽑아주고, 자, 여기도 조금 나갔죠. 가로 올려서 여기서 세워서 위에다 끝을 봉을 위에다 놓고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되죠. 자, 여기 눌러서 굵게, 이거는 가늘게 또 세워서, 자, 엎어 놓고 굵게 잡아 당기면서 끌어주고 살짝 안 보이지만 갈고리 만들어주고 여기다 살짝 올려 놓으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경세경자, 경서경자, 경세경, 경서경. 자, 여기 실사비 하나 면 바꿔서 점점 가늘게 또 돌아서 방향 잘, 각도 잘 보시고요. 눌러서 잡아놓고 힘 빼고 또 눌러서 가늘게. 자, 여기 또 굵게 눌러서 점점 힘 빼고 점 굵게 또 내려서 또 살짝 눌렀다가 내리고 오른쪽 다시 밀어 세우고. 자, 요것도 요 위치에 가늘게 쭉 뽑습니다. 눌러서 덮어서 이걸 딱 미끄러주고 한번 살짝 곡선으로 돕니다. 부드럽게 돕니다. 각이 안 지게 또 눌렀다가 각이 안 지게 돕니다. 자, 이거 가늘게 올려주고 요거 굵게 눌러서 요건 다시 가늘게 요 끝에서 세워서 봉을 위다, 오른쪽 위다 놓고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 짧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국자, 판국자. 자, 가로 가늘게. 자, 세워서 방향 바꾸고 세게 눌러서 짧게 끌다가 밀어서 세우고. 자, 여기도 가늘게. 이거는 조금 굵게 내려오다가 직선식으로 내려오다가 점점 팔꿈치 나가서 힘 빼세요. 붓을 세워주고요. 자, 여기 하나 가늘게 쭉 왔습니다. 쭉 끌어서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 느낌으로 곡선식으로 끌다가 밀어 세워 놓고 돌아서 살짝 갈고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가늘게 오른쪽 올라가서 굵게 내려옵니다. 갈고리 여기다 살짝 올려놓으면 되겠죠. 자, 이래서 <clears throat> 그 안진경 해서의 그 특징, 자, 굵고 가늘고 부드럽고 곡선이면서 직선, 뭐 이런 느낌이 많이 나오는 그런 서체, 안근례비, 안체를 공부하는데 필수적으로 거쳐가야 할 법첩입니다. 다양하게 운필을 하는 연습을 하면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당나라 시대의 유명한 안진경의 안근례비를 써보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잘 안되는 부분은 언제든지 질문을 통해서 해결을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